글을 쓴다. 쓰면 쓸수록 즐겁고 이게 바로 천직이 아닐까 생각한다. 일기 쓰듯이 쓰는 매일의 글쓰기는 그 어느 누구의 평가도 신경 쓰지 않는다. 배설할 때의 그 쾌감처럼 쏟아낼 때의 그 즐거움만 만끽하면 된다. 하지만 내가 쓴 글들을 다시 다듬고 책으로 출간하는 과정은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욱 고통스럽다. 깜빡 잊고 물을 내리지 않고 나와서 누군가한테 내 것을 들킨 기분이다. 내면 깊숙이 간직하고 있던 것들을 들키는 순간이다. 책을 쓴다는 것은 그것들을 액자로 만들어 걸어놓는 행위다. 많이도 주저했다. 두려웠다. 도망치고 싶었다. 핑계대며 미루어보기도 했다. 하지만 알량한 자존심이 나를 붙잡는다. 내 창작을 방해하는 요인은 무엇인가 생각했다. 알베르 카뮈가 말한다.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신경 쓰지 마라. 그렇다. 난 지금 지나친 타인의식으로 사로잡혀 있다. 좋아하는 글쓰기마저 주저함의 진흙탕에 밀어넣고 있는 중이다. 평가에 두려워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평가받을 결과물조차 얻지 못할 것이다. 그래서 오늘도 난 글을 쓴다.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두려움의 감옥에 가두지 않기 위해. 넘어지는 법을 익히면 넘어지는 게 두렵지 않게 된다. 두려움이 없으니 더 빨리 뛸 수 있게 된다. 오늘도 난 글을 쓴다. 김밥 먹어야지.
만두를 구워 먹을 겁니다. 약한 불에. 에이 몰라.
벌써 오후 7시 49분입니다. 드디어 곧 출간될 저의 성장 에세이의 마지막 수정 작업을 하고 퇴고를 마쳤어요. 작년 5, 6월쯤 계약한 에세이를요, 이제서야 마치게 된 이유는 글쓰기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. 유튜브 영상 촬영과 비교를 해보자면요, 마치 첫 번째 영상을 찍는 느낌이었어요. 3년 전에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진짜 무섭고 두려웠었거든요. 제가 이전에 중국어 교재를 쓴 적은 있지만 이렇게 작가로서 제대로 데뷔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제 글이 시중에 나가고 또 누군가 그걸 읽는다고 생각하니까 진짜 제 나체를 드러내는 것 같은 기분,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앞으로 이 느낌에 계속 익숙해져야겠지만 사실 지금 이 순간 또 너무나 떨리고 부끄럽고 제 부족한 글을 읽어주실 분들께 죄송스러운 마음까지 듭니다. 하지만요, 첫 책을 쓰지 못하면 또 두 번째, 세 번째 책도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책을 어떻게든 완성시켰어요. 그리고 오늘의 이 기분 또한 남겨두기 위해서 저의 목소리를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한 걸음씩 성장을 하는 거겠죠. 책 출간에 대해서 계속 질문해 주신 분들이 계셨어요. 기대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출간되자마자 제가 또 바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성장 에세이 검토를 마치고 독서도 열심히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? 너무 바쁜 하루 때문에 혹은 열심히 놀다 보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 같아서 스스로 자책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어제 그랬거든요. 아무튼 그런 상태시라면 이미 다 지나가 버린 시간에 미련을 남기지 마시고요. 지금 바로 어떤 책이라도 좋으니까 딱 10분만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짧게라도 그 안에서 괜찮은 문장을 찾아서 나의 생각과 함께 노트에 적어보시면요. 언제 자괴감을 느꼈나 싶을 정도로 내 안에서 성장의 즐거움이 스멀스멀 올라오게 될 겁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기부기였습니다. 안녕. 야, 빛공격. 죄송합니다.
야, 성장 에세이 출간!